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8월 11일 행복한 월요일이고요. 긍정확언 644일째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긍정확언을 외쳐보기 전에, 네, 오늘은 여러분들 어떤 상황에서도 쓸 수 있는 마법의 단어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단어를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어제 방에 페인트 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페인트 칠을 이게 문을 딱 닫아놓고 있자니 페인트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고, 그렇다고 페인트 냄새가 심해서 문을 열어놓자고 하니 날씨가 너무 더워서 땀이 비 오듯이 나고, 여러분들 이럴 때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여러분들 뭐라고 답변하실 겁니까? 네, 이게 제가 여쭤보는 게 옛날에 응답하라 1994 라는 드라마에서 조금 논란이 됐던 그런 질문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정답은 괜찮아? 라고 합니다. 참 이상하죠? 문을 닫을까? 아니면 문을 열까?를 질문을 한 문제입니다. 근데 답은 괜찮아? 라고 합니다. 참 희한하죠. 제가 처음에 이 영상을 봤을 때 거기에 나오는 남자들처럼 딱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뭔 괴소리야. 자기가 문을 열까 닫을까를 물어놓고 도대체 왜 괜찮아? 라는 말을 원하는 것일까? 여자들의 언어는 참으로 알 수 없는 언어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우리가 질문에 대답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2 곱하기 2는 뭔가요? 4라고 대답을 하고 싶어 하죠. 네, 2 곱하기 2가 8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대답을 하면 바보 천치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많이 이야기했죠. 대답하지 말고 우리 생각하고 질문하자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 괜찮아 라는 말이 우리가 어떤가, 무엇인가, 이 다른 사람한테 내 고민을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듣고 싶은 건 답이 아닙니다. 아, 내가 A를 할지 B를 할지 고민이 돼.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물을 때 저는 솔직히 대부분 어떻게 할지 내 마음속에 답은 정해놓습니다. 그러면서 원하는 건 너 할 수 있어 라는 응원입니다. 그렇지 않은가요? 우리가 뭔가를 질문을 할 때 지식적인 거를 물어봤을 땐 당연히 정답을 듣길 원하지만, 시험을 볼 때도 마찬가지로 그거의 정답을 말해야 하지만, 그게 아닌 일상생활에서 우리 대화에서는 대부분 내가 고민이 될 때 나를 응원해 주든가 아니면 나를 위로해 주길 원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남자어, 여자어 뭐 이런 걸로 나뉘는데, 남자든 여자든 요즘에 그 한창 풀이 꺾이긴 했지만 N, M, MBTI? F야, T야? 이걸 떠나서 우리가 뭔가 내가 다른 사람에게 내가 어떻게 할까라고 물었을 때 우리가 정말 원하는 건 정답을 원해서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나에게 어떻게 할까라고 물었을 때, 와, 너 그런 고민이 있어? 참 힘들었겠다. 너 괜찮아? 괜찮아. 너 네가 선택한 어떤 걸 선택하든 나는 응원할게. 라고 그 사람에게 답을 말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 그 사람의 고민을 들어줍시다. 여러분들, 우리 입은 하나고 귀는 두 개죠. 내가 한 번 말하기 전에 두 번 들으라고 귀가 두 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 사람이 우리에게 뭔가 물어보고 고민을 상담하고 어떻게 할지 물어볼 때 대부분 나의 어떠한 선택을 응원해 주거나 공감해 주기를 원해서 질문하는 걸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정말 마법의 단어입니다. 괜찮아? 할 수 있어. 여러분들, 우리 누군가에게 고민이나 혹은 그 힘든 점을 말할 때, 나에게 이야기를 할 때 여러분들 답을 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 위로를 아니면 응원을 해줍시다. 여러분들 대답하지 말고 공감해 줍시다. 여러분들 우리 시험 문제에서만 질문을 했을 때 대답을 하지 다른 어떤 거든 나에게 물어봤을 때 내가 답해 주려고 하지 말고 공감이나 응원해 줍시다. 여러분들 어떤 답을 저에게 내려주실 건가요? 여러분들 대답하지 말고 공감해 주십시오. 그 공감으로 인해서 여러분들과 그 대화를 하는 사람은 더 큰 이 끈끈한 이 유대감과 그리고 소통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괜찮아. 그리고 할 수 있어. 힘들겠구나. 이런 공감되는 말을 우리 공감해주는 그런 철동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힘차게 긍정 확언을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오직 하나뿐인 체육관 독사 질문 사색을 통해 함께 성장하는 100명의 동료분들과 함께하는 파라에스트라 중전의 리더 박찬욱이 됐다. 그리고 우리 동료들은 각기 다른 리더로 함께 성장했다. 둘, 나에게 승리한 프로 MMA 파이터가 됐다. 셋, 항상 긍정적 락지적 태도로 삶을 대처하는 박찬욱이 됐다. 넷, 고통이 나를 비춰도 존재감을 키움으로써 우리 동료들이 편히 쉴 수 있는 그림자를 드리우는 고목 같은 존재가 됐다. 다섯, 프레임 탈출하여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다시 더 많은 것을 베풀고 함께 누리는 삶의 세계 됐다. 여섯, 함께하는 100명의 철동지분들과 함께하게 됐고 지금 이 공간에 늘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즐거운 놀이터 같은 공간이 됐다. 일곱, 독서를 통해 쌓은 지식을 글쓰기를 통해 비워냈고 지식을 지혜로 바꾸는 과정을 거쳐 나의 지혜의 눈을 번쩍 뜨게 했고 또 나의 이 noise cancelling을 탑재한 귀를 장착하게 됐고 올해 내 원고를 출고했고 계약했다. 여덟, 내가 이루고 싶은 모든 것들을 긍정 확언을 통해 매일 꾸준하게 외쳤고 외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졌다. 아홉, 거북이처럼 서두르지 않고 나만의 속도로 끝까지 실행했고 투기처럼 결과를 받아들이고 자아성찰을 통해 매일 꾸준히 성장했다. 열, 나의 욕망의 소리를 듣고 미루지 않고 즉시 실행했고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도전하는 것 자체를 즐기는 건강하고 좋은 향기가 나는 박찬욱이 됐다. 11, 카이로스의 시간 속에서 매일 행복한 오늘을 살아가게 됐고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철동지 여러분, 오늘도 소중한 순간 저의 영상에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우리 지인분들이나 여러분들의 소통을 하고 있는 어떤 분들이 여러분들에게 뭔가를 물어봤을 때 대답하지 않고 공감과 위로를 줄 수 있는 그런 철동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내일 또 행복한 얼굴로 오늘보다 조금 성장한 모습으로 내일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